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제가 내 안에 죄가 지배하는 현실이라고 제목을 뽑았습니다. 칠 장을 시작하면서 제가 앞에 전체 구조가 어떻게 되었는지 밝혔죠. 칠 절 이하의 내용은 오 절에 대한 상세 설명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 그래서 바울은 죄와 그 결과로서의 사망, 그리고 이 둘과 율법 사이의 관련성에 대해서 다루었습니다. 오 절에서는 근데 이 세 가지 외에, 즉 죄, 사망, 율법 외에 육신이라고 하는 개념이 등장했거든요. 이 육신에 대한 것을 지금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육신과 율법, 죄, 사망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부터 다뤄요. 십삼 절에서 십오 절 합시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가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율법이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하는데, 율법이 신적인 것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인간을 죽이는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의문이 들 수 있어요. 바울은 앞에서 스스로 그렇지 않다고 대답을 했죠. 여기서 그런 율법이 인간을 사망으로 이끈 이유, 즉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라고 바울은 그렇게 표현했거든요. 그 이유를 죄를 더욱 강성하게 하기 위해서다라고 바울은 설명해요. 그것이 죄로 심히 죄되게라는 표현입니다. 십 절에서 죄의 주도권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율법의 기능을 설명했거든요. 십삼 절은 여기서부터는 율법의 입장에서 죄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우리가 왜 죽게 되었느냐, 그 주범이 어디 있느냐라고 했을 때 잠정적으로는 범인을 율법으로 지목을 해요. 잠정적이에요. 그러나 율법이 우리를 죽음에 빠뜨린 이유는 정말로 죽이려는 데 있는 게 아니라고 바울은 설명을 합니다. 죄의 실체가 더욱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율법이 그랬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 율법의 악역, 그러니까 율법이 우리를 죽음으로 몰아넣잖아요. 이 율법의 악역은 악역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은 궁극적으로 선을 위해서 봉사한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죄의 세력이 점점 강해지면 어떻게 돼요? 그와 비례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아니면 구원의 역사가 더 강성하게 전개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 장 이십 절에서 바울이 그런 얘기를 이미 했죠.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렇게 얘기하죠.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는 거죠. 율법이 들어와서 죄를 강성하게 하고 죄가 강성해진 것으로 인간이 죽음에 이르죠. 근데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죄가 강성해지고 죄가 더하여졌을 때 그 결과는 뭐냐면 은혜도 더한다. 이게 바울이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죄를 인식케 하고 죄를 알게 하죠. 율법은 죄를 흥하게 하는 율법의 역할은 구속사에 꼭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 단계를 위해서 은혜가 더 넘치게 하기 위해서 있어야 된다고 바울은 봅니다. 근원적인 원인은 사실 율법에 있는 게 아니에요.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인간이 죄의 볼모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의 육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를 육신에 속하여 라고 해요. 인간은 결국 영이건 육이건 둘 중에 하나의 세력에 사로잡혀 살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칠 장 오 절 육 절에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건을 체험하지 못한 존재는 육에 속한 존재입니다. 율법은 다만 죄를 죄로 분명하게 인식해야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 이유는 다시 말하지만 율법 때문이 아니라 우리 육신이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육신이라고 하는 사르크스라고 하는 부정적인 세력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육신에 속한 게 문제입니다. 인간은 영이 지배하는 현실에 거해야 돼요. 육이 지배하는 현실에 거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그 결과는 사망이에요. 영이 지배하는 현실에 거해야 되지만 이것이 당위성이죠. 다 알고 있어요. 그러나 육의 영향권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계속 죄의 지배를 받고 삽니다. 그래서 나는 정말로 내가 원하는 것은 행치 않고 내가 하기 싫어하는 것, 혐오하는 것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보통 인간들이 처한 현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행동하는 나는 사실은 진짜 나가 아니에요. 요즘 유행하는 좀비입니다. 겉으로는 나인 것 같지만 좀비가 하는 거예요. 진짜 나라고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개정개혁은 어떻게 했냐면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라고 해요. 저는 이걸 알지 못하노니를 내가 인정하지 못하노니 뭐 이런 개념으로 기노스코인데 인정하다라는 것으로 해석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해석은 크랜필드 같은 사람이 해요. 요약하자면 나는 더 이상 내 자신의 주인이 아니에요. 나를 지배하는 건 육입니다. 그리고 그 육에 의해서 나는 어디에 팔렸어요? 죄 아래 팔렸습니다. 그래서 나는 죄의 노예가 됐어요. 죄의 노예가 된 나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내가 하기 싫고 내가 혐오하는 것까지도 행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불쌍한 존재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자, 십육 절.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바울은 십육 절에 나온 내용인데 율법이 선하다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문제는 율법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나는 사실은 중립적이에요. 영에 속할 수도 있고 육에 속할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육에 속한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죄의 노예가 되었죠. 물론 율법이 죄를 더 강성하게 만드는, 죄가 흥왕하게 하는 발판 역할, 교두보 역할을 하는 건 분명해요. 그렇지만 이것이 율법이 원래 처음부터 의도했던 바는 아니에요. 나는 현재 원치 않는 것을 행하고 있죠. 죄가 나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알아요. 이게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다는 걸. 이걸 아는 건 다 누구 덕분이에요? 선악의 기준 역할, 잣대 역할을 하는 율법 덕분입니다. 율법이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어쩔 수 없이 죄에 사로잡혀서 하고는 있지만 이게 옳지 않다는 걸 나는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율법은 본질적으로 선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십칠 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다시 계속 반복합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것, 즉 탐심에서 비롯된 온갖 악행을 저지르는 주체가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거하는 죄라는 것. 이것은 앞에서 죄 아래 팔렸다고 하는 내용과 일맥상통하는 것이죠. 인간의 현재는 죄가 나의 주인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반대 경우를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표현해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니. 주인이 바뀌어요. 육신에 속한 내가 내 안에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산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죄는 인간 속으로 들어와서 자신의 영역을 구축해요. 이것을 바울은 내 속에 거하는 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세력을 떨치면서 죄가 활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죄와 참된 나는 대립관계에 있어요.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인간의 내부로 침투해 들어온 죄는 나를 사로잡습니다. 참고로 오 절 읽어드리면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바울은 앞에서의 내용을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다 그냥 비슷한 말 계속 반복하고 반복하는 것 같죠. <laughs> 뭐 할 수 없어요. 성경에 그렇게 돼 있으니까 <laughs> 어쩔 수 없이 <laughs> 해야 됩니다. 그죠? <laughs> 바울뿐만 아니라 로마 교인들도 이미 참회와 관련된 구약이나 유대 문헌들의 내용을 알고 있어요. 여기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인간은 육적인 존재라는 거죠. 죄에 빠지기 쉬운 존재이고 결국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지 못하는 존재라는 그런 탄식, 그런 탄식을 참회와 관련된 여러 문헌들에 많이 나타나요.
인간에게는 선한 측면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사실. 바울도 여기에 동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노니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 아노니. 바울의 특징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갔어요. 뭐라고 말하냐면 스스로 회개할 능력도 없다고 봐요. 그래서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않는다. 바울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 내 속에는 내 육신이란 말과 같은 말이에요. 여기서 육신은 죄에 빠지기 쉬운 전인으로서의 나를 뜻합니다. 그냥 나예요. 나는 율법을 알고 있죠. 그리고 선을 행하기를 원해요. 그렇지만 죄의 포로로 잡혀 있기 때문에 죄의 지배를 받고 있죠. 그래서 이것을 실행할 능력이 내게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원하는 것은 행치 않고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이렇게 말하죠. 바울은 이십 절에서 다시 한번 십칠 절에서 말한 내용을 독자들에게 반복하면서 주지시킵니다. 악을 행하는 주체는 내가 아니라 내 주인으로 내 안에 군림하는 죄가 악을 행한다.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이십일 절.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은 소단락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앞에서 나온 즉 칠 절에서 십이 절 그리고 십삼 절에서 이십 절의 요약이자 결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헬라어로는 그러므로 아라라는 불변사로 시작을 해요. 율법대로 나는 살기를 원해요. 그렇지만 그렇지 못한 현실 속에서 내가 살고 있죠. 그래서 나는 굉장히 괴로워하면서 갈등하고 번민해요. 자, 이러한 나에 대한 묘사가 지금부터 나옵니다. 바울은 육과 영의 지배 속에서 그리고 당연히 해야 될 그 당위성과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그걸 하지 못하고 내가 원치 아니한 것을 행하는 현실, 이 둘 사이의 괴리 속에서 갈등하죠. 번민해요. 이와 관련해서 바울은 여기서 두 개의 법을 제시합니다. 한 법을 깨달았노니라고 하면서 먼저 한 법이 나와요. 여기서 법은 모세의 율법이 아니라 이십이 절에 하나님의 법이라고 나오죠. 그 하나님의 법을 뜻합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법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건 이십삼 절에 다른 한 법이라고 하면서 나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죄의 법이에요. 하나님의 법과 죄의 법, 두 가지 법이 있다고 바울은 지금 얘기합니다. 내가 분열되어 있듯이 율법도 지금 두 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독특한 논리를 펴요. 율법도 분열되어 있다 이거죠. 마음으로는 선을 행하기를 원하지만 실제로는 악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법에 의해 죄인으로 낙인찍혀 심판을 받게 됩니다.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이라는 표현을 이런 식으로 풀이해 봤습니다. 자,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나 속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즉 하나님의 법을 행하기를 원하고 또 기뻐해요. 그것을 행했을 때 나는 기뻐합니다. 그렇지만 내 안에 지체 속에라는 표현이 나오죠. 저는 지체를 행동이나 감각 기능을 담당하는 기관이라고 풀이해서 설명해 봤습니다. 내 지체 속에 다른 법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법은 부정적인 의미의 법이에요. 긍정적인 의미의 법, 내 마음의 법과 대립관계에 있습니다. 여기서 마음은 헬라어 누스예요. 다름 아닌 속사람이라고 볼 수 있고요. 육신, 지체와 반대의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속으로는, 즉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에 따라서 살기를 원해요. 하지만 다른 법이 나를 가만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마음의 법과 싸운다는 표현을 바울은 그렇게 해서 하고 있습니다. 나는 결국은 육신의 연약으로 말미암아 원치 않은 다른 법에 얽매여서 살게 됩니다. 이 다른 법은 죄의 법에서 나를 지배합니다. 우리 개정개역은 죄의 법으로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근데 헬라어로 보면 ἐν τῷ νόμῳ τῆς ἁμαρτίας 이렇게 해서 죄의 법 안에서라고 직역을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법은 죄의 법 안에서 나를 지배해요. 다른 법은 죄의 법 안에서 나를 지배한다 그러면 다른 법과 죄의 법이 이게 별개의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어떤 학자들은 죄의 법과 다른 법을 구별하기도 해요. 복잡해지죠? 둘 다 다 그냥 부정적인 걸로 보고 둘 다 하나로 보면 좋은데 어떤 학자들은 분리해서 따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죄에 의해 잘못 사용되어진 율법은 죄인인 인간을 죽음으로 이끄는데 이것이 바로 죄의 법이다. 한편 다른 법은 죄를 짓도록 사주하거나 탐심에 따라 사는 자들을 죄인이라고 정죄하는 법이라고 각각 나눠서 설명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다른 법은 나를 붙잡는 포획자고요. 죄의 법은 나를 붙잡아두는 포획망으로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굳이 이렇게까지 분리할 필요가 있겠는가? 저는 다른 법과 죄의 법을 그냥 하나로 보는 게 더 낫지 않겠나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설명을 잠깐 정리해보면 나는 율법을 하나님께서 주신 선한 것으로 보고 이에 따라 살려고 노력을 했어요. 이때 율법은 사람을 생명으로 인도하죠. 그런데 인간은 탐심에 사로잡히고 육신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탐욕 속에서 죄의 길을 걸어갔죠. 그러자 율법은 죄인인 인간에게 심판을 선언하죠. 율법은 그래서 생명으로 이끄는 본래의 기능을 상실해버립니다. 이때 책임은 율법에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죠. 바울은 보통 유대인과는 달리 인간이 악을 저지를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인간은 죄인이죠. 그래서 비록 율법을 행한다 할지라도 전반적으로는 죄의 세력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결국 유대인조차도 하나님의 심판의 운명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보았습니다. 죄인들에게 율법은 단순히 죄와 사망의 법일 뿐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마음, 그 다음에 속사람 이런 표현을 쓰죠. 이거는 헬라의 영육간의 이원론적인 용어예요. 그러나 바울은 영적 인간, 육적 인간, 그래서 두 존재 간의 대립을 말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존재론적 이원론을 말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용어적으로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영육의 이원론적 용어를 가져다 써요. 그러나 영육의 존재론적 이원론을 말하지는 않는다. 그 틀에서 설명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자, 여기서 마음은 율법을 통하여 나타나는 하나님의 뜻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의 법이라는 표현을 바울은 썼고요. 육을 율법에 반하는 죄의 실제로 해석함으로써 하나님의 율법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짓는 인간의 현재의 모습에 관심을 갖고 바울은 로마서 칠 장을 쓰고 있습니다. 속사람의 의지나 마음만으로는 탐심을 이길 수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법에 따라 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렇게 표현했죠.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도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인간은 악한 존재라고 하는 그 본질적인 특성으로 말미암아서 결국 죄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다. 이것이 인간의 현실이다 라는 것을 확인하고요. 이 현실이 율법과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지를 주목해서 여기서 풀어서 썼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십사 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유명한 말이죠. 인간은 자신의 의지나 마음 그 무엇으로도 정욕이나 탐심을 이길 수 없어요. 나는 생명으로 인도하는 율법을 행해야 되죠. 그러나 나는 그런 힘을 상실한 채 죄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고 괴로워하고 있어요. 나는 죄에 사로잡혀서 죄인으로 낙인 찍혔죠. 율법은 죄인에게 사망을 선고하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운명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그런 의미에서 사망의 몸이라고 얘기했죠. 이 세상에서 나를 구원할 자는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표현하죠. 자, 이십오 절 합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무도 나를 구하지 못한다는 선언을 위해서 했지 않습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무도 나를 건져낼 자가 없다. 이렇게 탄식을 했죠. 그런데 갑자기 이십오 절에서 찬양으로 바뀌죠. 감사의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이렇게 얘기하죠. 갑자기 반전하죠. 그래서 설명하기가 어려운 구절로 학자들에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갑자기 이러한 찬양은 사면초가의 위기에서 나를 건져낼 구세주가 있음을 암시하고요. 그분은 다름 아닌 자신을 희생제물로 내주신, 화목제물로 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죠. 그런데 감사에 이어서 하반절엔 또 뭐가 나오냐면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또 다른 한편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는 또 이중적인 나의 모습에 대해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먹구름이 꼈다가 갑자기 햇살이 돋았다가 다시 또 먹구름이 끼는 걸로 이게 끝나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굉장히 많은 학자들이 난감해합니다. 누구는 후대의 편집이라는 등 별별 얘기를 많이 해요. 앞에서 나는 의지와 실제 행동이 서로 달라서 자중지란에 빠져서 괴로워했죠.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바울은 이것을 속사람과 지체가 각각 다른 법을 섬긴다고 표현했죠. 그래서 이십오 절 상반절에 이것이 극복되어서 감사를 드렸어요. 찬양을 드렸어요. 그런데 다시 분열된 나의 모습이 나오죠. 이십오 절 상반절에 감사의 찬미를 부른 이유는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자, 그러면 이십오 절 상반절로 끝나고 팔 장 일 절로 넘어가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십오 절 하반절이 문제예요. 다시 먹구름이 낀다는 거. 자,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석할까? 저는 그래도 제일 설득력이 있지 않나 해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립니다.
크랜필드의 설명이.
이십오 절 상반절의 내용을 이미 이루어진 구원이 아니라 앞으로 성취될 구원을 예시적으로 말한 것으로 본다면 현실 속에서 계속 둘로 분열되어 있는 나에 대한 설명이 가능하지 않냐. 이십오 절 상반절의 찬미를 예시적인 걸로 보자는 거죠. 지금 실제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렇다면 이십오 절에 분열된 나에 대한 설명이 가능하다는 거죠. 즉 이십오 절 하반절에서는 절박하게 구원을 바라는 현실, 이건 이십사 절에 이미 나왔죠. 그리고 종국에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 이거는 이십오 절 상반절에 나와 있죠. 그런 긴장 속에 신자들은 결국 이 세상을 계속 살 수밖에 없지 않냐라는 내용을 이십오 절 하반절에서 지금 한 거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칠 장을 한번 요약해 드리면, 일단 칠 장에서 그 나는 일반적인 신앙인을 가르친다고 얘기했죠. 빌켄스의 표현대로 죄의 지배의 심각성, 그리고 누구도 여기서부터 예외가 될 수 없다. 나는 율법이 요구하는 바를 다 지켰다고 하면서 율법으로 의롭게 될 수 있다고 하는 율법주의자들에 대한 논증으로, 전투용으로, 그들이 잘못됐음을 논박하는 논리적 도구로, 그리고 문학적 표현으로 이런 곤고한 자로다라고 하는 내용을 썼다는 거, 빌켄스가 그렇게 주장했죠. 그것을 어느 정도 받아들이면서 여기서 나는 일반적인 신앙인을 가르친다고 보고요. 죄는 율법을 기회로 삼아서 영향력을 배가시켰고, 그래서 온 세상은 죄의 지배를 받게 됐죠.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고 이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죠. 한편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구원받은 나는 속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사모하고 그리고 율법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죄의 세력이 계속 남아있기 때문에 나로 하여금 죄의 법을 섬기도록 압박하고 있고 나를 유혹하고 있죠. 그래서 나는 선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은 있지만 실제로 원치 않는 악을 종종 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번민에 빠지죠.
그러므로 이십오 절 하반절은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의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한 것이다 라고 보고요. 상반절에서는 감사가 나오고 하반절에서는 분열된 신자의 모습이 지금 동시에 나오지 않습니까? 이것은 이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그 속죄의 사건으로 구원을 받았죠. 그래서 더 이상 우리에게 정죄함은 없습니다. 이제 already죠. 이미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나 아직 계속 긴장 속에서 살고 있고 장차 나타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것은 미래죠. 그죠? 이미 우리가 구원은 받았지만 영어로 하면 already, 그 다음에 아직은 온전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고 있지 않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not yet, already하고 not yet의 긴장 사이에 살고 있다. 아니면 D-Day와 브이데이의 사이에 있다. 이런 얘기도 하죠. 이 차 세계대전 때 노르망디 상륙 작전이 성공하면서 나치는 거의 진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나 종국에 패망한 건 훨씬 더 나중이죠. 그런 것처럼 D-Day는 이미 끝났지만 victory, 브이데이는 아직인 이런 상황 속에서 사는 신앙인의 실존의 모습, 이십오 절 상반절과 찬미와 이십오 절 하반절의 번민, 갈등, 이것이 동시에 나타난 이유가 아닌가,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로마서 칠 장 칠 절에서 이십오 절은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에 이어서 로마서에서 가장 해석하기 난해한 부분이에요. 칠 장은 율법의 역할에 대한 내용을 풀어 쓴 것이다. 일단 종합적으로 정리하고요. 주제는 분열된 인간이 아니라 율법이 둘로 나눠져 있다는 것이 주제라는 것 기억하시고 칠 장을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